다 같이 앉으시겠습니다. 하나님만이 주시는 평강이 여러분 삶 가운데 언제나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몇 년 전부터 설교자들에게 자주 인용되었던, 그래서 어쩌면 많이 들어보았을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로또에 당첨되는 것이 소원이었답니다. 그래서 매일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했습니다. 새벽 기도도 드리고 금식 기도도 드리고 철야 기도도 드리고 중보 기도도 드리고, 그게 평생을 기도했는데 로또에 당첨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만 죽어버렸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천국 가서요, 하나님께 따졌답니다. 구하면 다 주신다고 하지 않았냐고, 평생을 그렇게 열심히 기도했는데 왜 응답 안 해주셨냐고, 하나님 거짓말하신 거라고 따졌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이런 말을 했다 그러죠. 기도만 하고 로또 안 사면 내가 어떻게 당첨시켜 주냐고 말입니다. 이 사람의 문제는요, 기도만 한 것입니다. 기도하고 로또를 샀어야 했는데 로또 안 사놓고 기도만 하다 보니 하나님도 어쩔 수 없었다라는 그런 우스갯소리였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한국교회에 회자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기도도 해야 되지만 기도 플러스 뭐가 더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과연 기도하고 플러스로 노력도 좀 하고 하면 그런 것들이 항상 이루어지던가요? 오늘 본문은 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좀 제법 올라갔습니다. 그랬더니 그 예루살렘의 부흥을 싫어하던 사람들이 반대를 하는 겁니다. 난리를 치는 겁니다. 당장 올라가서 다 무너뜨리겠다고 협박을 합니다. 그리고 그 협박을 넘어서 실제로 계획을 세워서 쳐들어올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몰래 가서 다 죽여버리고 세워졌던 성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느헤미야가 그들의 계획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들의 그 비밀스러운 계획들을 느헤미야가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특권 중 하나는 이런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언제나 당신의 백성들을 도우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은 특별히 이런 도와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도움이 필요할 때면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을 향해서 언제나 바라보며 간절히 도움을 구했습니다. 얼마나 자주 구했던지요. 시편 121편에 보면 사람들이 성전을 바라보며 이렇게 찬송을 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리가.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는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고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히 지키시리로다. 아멘.
아멘.
시편 저자는 우리의 도움이 산을 향하여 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산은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성을 이야기합니다. 성지 순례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은 아주 높은 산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계신 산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다 바로 이 예루살렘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시편 저자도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이 계신 그 산을 바라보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그늘이 되어 주시기를, 그래서 낮의 해와 밤의 달도 해치지 못하기를 그렇게 구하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왜 그렇게 구했다고요? 왜 구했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돕는 분이시라고 하는 그 확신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도움을 구하면 그분의 도움을 받을 확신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권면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성전을 향해 도움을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좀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특별히 이곳에 나와서 도움을 구하심으로 응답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스라엘을 도와주셨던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새 이스라엘 된 우리도 반드시 도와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자들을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도 도와주셨던 것입니다. 덕분에 느헤미야는 적들의 계획들을 미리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적들의 계획들을 알게 된 느헤미야는 오늘 본문의 구절을 보니까 또 기도를 합니다. 계속 기도를 합니다. 느헤미야는 습관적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에게 기도라고 하는 것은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많은 사람들이요, 이 기본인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저녁에 자기 전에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루하루를 습관을 따라 기도하지 않고 그냥 삽니다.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기도 안 했는데 어떻게 뭐가 잘 되기를 바라는지 정말 궁금하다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기본입니다.
네.
기본이란 말은 반드시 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그 기도 위에 우리의 노력들과 수고들이 더해져야 합니다. 기도 없이 노력한다는 것, 사실은 그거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도 기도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일, 최선의 일, 파수꾼을 세워서 주야로 예루살렘을 지키는 그 일을 했던 것입니다. 기도하고 난 다음에 최선을 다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기도도 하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으니 상황이 반드시 좋아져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그것을 기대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잘 보면요, 느헤미야의 상황이 좋아졌던가요? 아니요. 오늘 본문의 10절을 보면요, 분명 느헤미야가 기도하고 성을 주야로 지켰는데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요, 새로운 문제가 생겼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어떤 문제인가 하면 아직도 해야 할 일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데 성을 주야로 지키다 보니까 그들의 힘이 다 빠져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그래서 뭔가 할 수 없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 사이에 이런 소문이 도는 겁니다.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우리의 원수들이 와서 우리도 모르게 우리를 공격해서 다 죽여버릴 것이다 라고 하는 소문이 그들 가운데 돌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분명 기도하고 최선을 다해 성을 지켰습니다. 그럼 좋아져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오히려 그 최선을 다한 것이 너무 힘을 빼버려서 오히려 상황을 악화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분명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상황이 좋아져야 하는데 이상하게 상황이 점점 나빠지는 겁니다. 대학교를 졸업할 무렵에 저는 한국에서 IMF를 경험했습니다. 덕분에 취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IMF 전에는 졸업도 하기 전에 원서도 안 넣었는데 어떻게 직장에서 회사에서 연락이 와서 다 미리 취업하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IMF가 딱 터지니까 원서를 넣어도 안 뽑아주는 겁니다. 면접도 못 가봤습니다. 서류 전형에서 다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부모님이 하시던 그 사업도 점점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는 어떻게든 그 사업을 좀 살리려고 제 신용으로 정말 많은 돈을 대출받아서 그 어려워가던 그 사업을 살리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근데 소용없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요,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신용불량자가, 졸업하기도 전에 신용불량자가 되었고요. 그리고 부모님의 사업은 망해버렸습니다. 덕분에 취업은, 직장은 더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오직 기도와 공부, 그리고 어려워진 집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열심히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아침 일찍 가서 학교 가서 오후 2시까지 공부했고요. 오후 3시부터는 학원에 가서 출근해서 밤 11시, 12시까지 학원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요, 기도가 저절로 나오는 겁니다. 눈물과 탄식이 섞인, 왜 이렇게 억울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런 기도가 저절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열심히 돈을 벌면 상황이 좋아져야 되는 건 아닙니까? 열심히 했거든요. 그런데 그 기대와 다르게 상황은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겁니다. 언젠가 집에서는 제가 버는 돈보다 더 큰 돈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급기야 저희가 3남매거든요. 부모님은 물론이고 3남매까지 모두 신용불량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절망에 빠져야 했습니다. 문제는 이런 일들이요, 종종 우리 주변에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기도 정말 열심히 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상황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악화되어지는 일이, 점점 나빠지는 일이 자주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이 느헤미야에게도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낙담하지 않았습니다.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느헤미야는 문제의 원인을 생각했고 그 원인을 정확하게 집어냈습니다. 느헤미야가 본 그들의 문제는 그들이 기도를 안 해서, 그들이 최선을 다하지 않아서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느헤미야가 본 그들의 문제는 그들이 열심히 기도했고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했지만 그것을 하면서 그들이 진짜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그들을 공격하려고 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 그것이 그들의 문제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외친 것입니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아멘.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환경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눈앞에 있는 그 어떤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대신 오직 전능하시고 크신 하나님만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마음만 먹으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만 먹으면 쉬운 일도 어렵게 만드시고요, 또 어려운 일도 쉬운 일로 넉넉하게 만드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IMF 당시에 저의 문제도 사실 비슷한 문제였습니다. 저도 비록 기도했고 최선을 다해 살았지만 여전히 제 앞에 있는 미래에 대한 불안함과 두려움, 절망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제 앞에 문제만 봤습니다. 쉬운 일을 어렵게 만드시고 또 어려운 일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능히 만들 수 있는 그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의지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기도했는데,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데 그것을 믿지 못하고 의지하지 못할 수 있냐고요? 할 수 있습니다. 기도해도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당장 내 앞에 있는 문제에만 집중하면 그 문제가 너무 커져버려서요, 하나님이 믿어지지 못하고 하나님께 의지하지 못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도하면서 감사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하고 있는데 원망과 투정과 불평, 그런 것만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문제에 집중하면 그렇게 됩니다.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는데 하나님보다 문제에 더 집중하면 믿음이 약해져서 상황이 점점 더 안 좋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정말 축복하는 것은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를 해결하실 그 하나님께 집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실 때 반드시 하나님께만 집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너무 감사한 건 뭐냐면 그래도 계속 기도를 했더니요, 제 믿음의 심각한 문제를 제가 기도하면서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놓지 않고 끝까지 기도했더니 제가 너무 제 자신의 문제에만 집중해서 문제를 너무 크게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 앞에 있는 문제가 아닌 하나님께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런 모든 어려움들이 넉넉히 극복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었더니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박사학위가 있다고 하면 사람들이 보통 저에게 물어봅니다. 참 공부 좋아하신 것 같다고.
근데 아니요. 솔직히 말하면요, 저 공부하는 거 너무 싫어합니다. 제가 얼마나 싫어하냐면요, 공부하는 게 너무 싫어갖고 군대 갔을 정도였습니다. 너무 싫어합니다. 근데 대학교를 졸업하고 다른 선택이 없었습니다. 회사에 취업도 안 되고, 그렇다고 평생 학원에서 그렇게 있고 싶지 않고, 또 돈도 없고. 그런데 대학원에서 마침 전액장학금으로 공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 고민 없이 지원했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10대 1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뚫고 대학원에 전액 장학금으로 받으며 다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했더니요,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에게 집중하며 당신을 제대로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피할 길을 만들어 주십니다.
아멘.
또 피할 길이 없으면 그 막힌 담장을 넘어가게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바다 위를 걸을 수 없으면 오히려 그 바다가 갈라지게 하는 그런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느헤미야와 그 백성들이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사람들에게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라고 말했더니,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만 정말 두려워했더니 상황이 역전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역전되었는가 하면 그 원수들의 계획들이요, 다 탄로났다는 것을 그 대적들이 알고 그 공격하려고 하는 모든 것들을 그들이 다 포기해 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위기가 극복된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상황을 바꿔버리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그 대적이 그 나쁜 계획들을 포기했으니 상황이 다 끝난 것일까요? 어떻게 잘하세요, 그렇게? 해피엔딩일까요? 아닙니다. 비록 대적은 포기했지만 느헤미야 마음 한 곳에는 여전히 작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또 언제 뭔가 생길지 모르는 그 두려움이 있어서요, 백성들에게 이런 명령을 이제 내리게 됩니다. 어떤 명령이냐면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또 창과 방패와 활을 가지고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집 나르는 자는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고 한 손에는 병기를 잡고 그렇게 건축하고, 또 건축하는 자들이 허리에 칼을 차고 그렇게 건축하자라고 권면합니다. 언제 일이 터질지 모르니 만반의 준비를 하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쟁이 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잘 준비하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 좋은 믿음의 고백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느헤미야가요, 한 손으로는 일을 하고 한 손으로는 병기를 잡고 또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그렇게 싸움을 준비하고 하는 이 명령, 좋은 명령이었을까요? 나쁜 명령이었을까요?
분명히.
질문만 하면 다 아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것이 좋은 명령인지 나쁜 명령인지는 그 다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확인하면 알 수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요, 느헤미야 5장에 보면 이렇게 한쪽 손에 병기를 잡고 한쪽 손으로 일을 했더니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인가 하면 유대 사람들의 원망이 점점 커져가는 겁니다. 그들의 원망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한 손에 병기를 잡고 다른 한쪽 손으로만 일을 해야 하다 보니까요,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 것입니다. 그래서 농사를 제대로 짓지 못했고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그의 흉년이 들었고요. 그래서 밭과 포도원 그런 것들을 다 저당 잡히게 되었고, 게다가 빚내서 왕에게 세금까지 내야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녀들을 종으로 팔아야 했고 밭과 포도원과 집도 다 남의 것이 되어 버렸다라고 5장은 이야기합니다.
7,
그래서 백성들의 원망이요, 더 오히려 커졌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요, 느헤미야의 명령이 너무 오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결과를 신경 쓰지 않은 어떤 설교자들은 이 느헤미야의 명령, 한 손으로는 일을 하고 한 손으로는 창을 잡고 이런 것이 좋은 것이라고 설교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7,
기도도 열심히 하고 동시에 열심히 일도 해야 한다고 합니다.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기도도 하고 열심히 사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한쪽 손에는 병기를 들고 한쪽 손으로만 일을 하는 것, 그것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어떤 태도로 해야 하냐면, 정확히 말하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 그런 믿음의 행위를 진짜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쟁이 진짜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은 한 손에 병기를 잡는 것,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쟁 나갈 때 병기 들고 갔던가요? 아니요. 그들은 찬양하며 갔습니다. 병기 든다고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음,
대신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양손으로 우리가 지금 해야 하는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믿음을 가지고 하나에만 집중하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기도도 하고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이 좋은 믿음 아닙니까? 기도도 하고 로또도 사야 하는 것이 좋은 것 아닙니까? 아니요. 아까도 봤듯이요, 최선을 다해도 열심히 기도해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한 손에 병기를 들고 한 손은 일을 해도 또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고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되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차라리 그럴 바에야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지고 하나에만 집중하는 것이 더 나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지만 느헤미야는 입으로는 하나님께서 싸우실 것이다 라고 고백은 했지만 그 입술의 고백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하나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대적들의 계획들이 다 들통나서 이제는 못 쳐들어오는데도 쓸데없이 백성들을 더 고생시켰다는 것입니다. 안 해도 되는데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언제나 하나입니다.
아멘.
제대로 된 믿음, 그 하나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언제나 제대로 된 그 하나에 집중하라고 말했던 것이죠. 누가복음 9장에 보니까요, 참 인상 깊은 장면이 하나 나옵니다. 영광스럽게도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을 콕 집어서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나를 따르라. 그런데 그 친구가요, 예수님의 그 영광스러운 부르심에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나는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예수님도 따라가고요, 자기가 해야 하는 일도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손으로는 병기를 들고 한 손으로는 일도 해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가서 하나님 나라만 전파하라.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씀이 이런 유명한 말씀하셨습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주여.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한마디로 쓸데없이 두 가지 하려 하지 말고 한 가지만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르다에게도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